음, 종목 진단, 예, 받으실 분들은 보유 비중 매수가 적어 놓으시면은, 예, 제가 해드리고요. 종목 진단, 예, 조금 끝나고 나면은, 어, 본격적으로 내일장, 예, 상승 종목들, 금속, 예, 급등주 탐색에 떴던 종목들, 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화공영을, 예, 사천백팔십오 원에 잡으셨다. 자, 이화공영 지금, 예, 최근에 흐름이 또 괜찮죠? 어, 최근에 또 육십일선을 예, 이렇게 뚫고 올라가는 예, 흐름이 예, 괜찮고요. 자, 이거는 손절을 짧게 좀 잡아야 되겠네요. 이화공영 같은 경우는 예, 지금, 어, 평화공원 관련주로 엮여가 있는데, 예, 손절을 좀 짧아, 짧게 잡아 드릴게요. 예, 지금 육십일선 돌판 육십일선인데, 예, 사천 원을 손절 라인 잡아 드리겠습니다. 사천 원을 잡아드리고, 예, 요거는 반등 시에는, 예, 이런 거는 한번 튀면 상한가시, 예, 상한가로 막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예, 목표 주가는, 예, 조금 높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오천이백 원 정도로, 어, 아, 오천 원 정도 잡아드릴게요. 오천, 여기서 이제, 예, 요 까만 선하고 뚫고 올라가면은 오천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기 때문에, 예, 오천 원, 예, 오천 원까지 한번, 예, 단기간에 한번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손절은, 예, 사천 원, 예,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예, 우성사료.